이 princess 부분의 이 부분이에요. 여기에다가 princess line 위에다가 핀을 하나 꽂으시고요. 여기에는 가능하면 주름을 잡지 않습니다. 왜 그럴까? 여기가 뭐의 부분이야? 여자들 배 나오는 거 좋아? 여기다 주름 잡으면 볼륨 생기죠?
네.
그러니까 절대로 절대로 앞에 배 부분은 임신복이 아닌 다음엔 주름 잡는 거 아니야. 오케이? 그래서 우리가 이 핀 하는 부분이 플레어 스커트의 주름을 위치하는 주름의 위치입니다. 그 다음에 여러분이 또 해야 될 거, 줄자. 뒤에서부터 허리까지의 센치를 재세요. 센터 백부터 요 princess line까지. 그럼 약 25, 6 정도 나오죠, 지금. 그럼 여기다가 5cm 간격으로 주름을 준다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딱 끝나죠. 그러니까 가장 간단한 방법은 5cm 간격으로 핀을 하는 겁니다. 그런데 두 번째 방법, 그렇게 하다 보면 너무나 자연스럽게 5cm 간격으로 핀을 해보면 옆선에서 핀이 끝나죠. 이런 식으로. 그 다음에 또 5cm. 자, 그러면 여기에서부터 이제 간격이 약 5cm 좀 넘게 남아요. 이랬을 때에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나는 여기에 지퍼가 당연히 들어가죠. 항상 모든 지퍼는 여기 생깁니다. 왜 그럴까요? 사진 줘봐. 바디를 사이드로 놓고 보면 여러분, 여기가 등이고 여기가 힙이야. 이만큼 이게 다트란 얘기예요. 그래서 그 다트를 표시하기 위해서 항상 모든 여자의 상의, 원피스, 하의 다 지퍼가 뒤에 달리는 거야. 이 다트를 잘라주고 여기다가 지퍼를 달아주는 거예요. 오케이? 그래서 이게 엉덩이는 편편해야 될 부분이 아니라 볼륨이 있어야 될 부분이죠. 그러니까 플레어가 주름이 골고루 있는 게 좋잖아. 그래서 앞에를 눌러줘서 뒤에를 튀어나오는 게 bustle 스타일이야. 여러분 저기 서양복 스타일 보면 bustle 스타일에서 엉덩이 뽕 튀어나온 치마 많이 보죠. 그래서 엉덩이는 통통할수록 섹시하다는 컨셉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이 할 수 있는 또 하나의 방법은 뭐냐면, 아, 5cm 주름 나는 여기다 이렇게 나눠주고 싶어. 그래서 여기서부터 6cm로 간격으로 주게 되면 여기에 주름이 끝나는 식으로 핀을 잡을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약 한 3cm의 핀을 시작하겠지? 그럼 6cm 간격으로 핀을 꽂을 수 있을 거 아니야, 그지? 그런 다음에 또 핀을 조금씩 옮겨서 이거를 나눠줘서 가장 주름의 양이 이쁘게 나눠지는 핀을 여러분들이 찾아서 꽂으세요. 오케이? 지금부터 핀 꽂는 것부터.